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로드웨이 뮤지컬 해밀턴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해밀턴은 미국 초대 재무부 장관 알렉산더 해밀턴의 삶을 힙합으로 풀어낸 뮤지컬로서 이천십오 년 브로드웨이에서 초연된 이후 토니상 열한 개를 수상하고 퓰리처상을 받은 뮤지컬 열 편 중에 한 편이 되는 등 굉장한 인기를 누렸어요. 올해에는 디즈니 플러스에서 실황영화가 공개되기도 했고요. 그러나 국내에서는 한 번도 공연된 적이 없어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은 이 해밀턴의 줄거리를 정리해볼 건데, 해밀턴은 마흔여섯 곡으로 이루어진 sung-through 뮤지컬이에요. Sung-through 뮤지컬인 만큼 마흔여섯 곡의 넘버별로 스토리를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시작부터 결말까지 설명하는 영상인 만큼 스포일러가 난무하지만 영어 해석이 어렵거나 내용을 좀 더 확실히 이해하기를 원하시면 관람 전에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극이 시작하면 작품의 모든 등장인물들이 무대에 나와 카리브해의 외딴 섬의 사생아이자 고아로서 태어나 불우하게 자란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알렉산더 해밀턴, 이 작품의 주인공인데요. 어느 날 해밀턴이 살던 섬에 허리케인이 찾아와 주민들이 고통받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에 해밀턴은 자신의 고통을 호소한 글을 써 신문에 싣게 되는데요. 이 글을 보고 해밀턴의 엄청난 문장력과 호소력에 놀란 사람들은 해밀턴이 미국 땅을 유학할 수 있도록 모금을 해주고 해밀턴은 미국 땅에 도착합니다. 노래가 끝날 때쯤 모든 등장인물들이 해밀턴에 대해 한마디씩, 누, 한마디씩 하는데요. 누군가는 해밀턴과 싸웠고, 누군가는 해밀턴을 위해 죽었으며, 누군가는 해밀턴을 신뢰했고, 누군가는 해밀턴을 사랑했으며, 또 누군가는 해밀턴을 죽이기에 이르렀다는 말과 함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때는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에서 다닐 대학을 찾던 열아홉 살의 해밀턴은 에런 버라는 남자를 찾아갑니다. 버는 프린스턴 대학을 이 년 만에 졸업하고 미국 독립군에 들어간 능력 있는 사람이었는데요. 해밀턴은 이런 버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러나 버는 말을 줄이고 미소를 지으며 본심을 숨기라는 조언만을 해주고
Sir, I heard your name at Princeton. I was seeking an
해밀턴은 그런 버의 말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out of sorts with a buddy of yours. I may have punched him. It's a blur, sir.
버와 달리 버의 친구들이었던 노예 해방론자 존 로렌스, 재단사 허큘리스 멀리건, 그리고 프랑스인 이민자 라파예트 후작은 해밀턴에게 관심을 보이는데요. 해밀턴과 그들은 미국의 독립혁명을, 미국의 독립혁명을 신분 상승할 기회로 여기며 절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리라는 포부를 밝히며 계속 절대 내 씨앗을 버리지 않겠다는 말을 반복하는데요. 그러나 버는 이런 그들을 걱정합니다. 버는 그들이 좀 더 조심스럽게 행동하길 바래요.
Every burden, every disadvantage I've learned to manage. I don't have a gun to brandish. I walk these streets famished.
The plan is to fan this spark into. I may not live to see our glory.
해밀턴, 로렌스, 멀리건, 그리고 라파예트는 그들이 얻어낼 자유를 위해 건배하는데요. 그들은 미래의 아이들이 이날 밤의 이야기를 전해줄 거라며 술잔을 기울입니다.
They'll tell the story of tonight.
부잣집 스카일러가의 세 딸내미, 첫째 안젤리카, 둘째 일라이자, 그리고 셋째 페기는 뉴욕에서 일어나는 혁명을 구경하러 나와서 새로운 사상을 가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자신들이 역사의 한 장을 세계 최고의 도시에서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에 기뻐합니다.
Angelica, Eliza, and Peggy. Angelica, Peggy, Eliza.
한편 해밀턴이 있는 곳에선 새뮤얼 시버리라는 목사가 영국의 식민지배를 옹호하고 나서는데요. 해밀턴은 시버리를 특유의 말빨로 누르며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They have not your interest at heart. God, tear this dude apart.
혁명이 점점 더 격해지자 영국의 조지 삼 세 왕은 미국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겠다며 군대를 보내 미국의 독립을 막으려 합니다. 왕은 미국을 떠나간 연인처럼 취급하며 언젠간 돌아올 수밖에 없다고 말하죠.
In your tea, which you hurl in the sea when you see.
전쟁이 일어나고 해밀턴과 친구들은 모두 전쟁에 참전합니다. 이때 미국군의 총사령관 조지 워싱턴은 계속되는 전투와 분란에 지쳐 도움이 절실한데요. 그때 에런 버는 자신에게 전략이 있다며 워싱턴의 오른팔이 되길 자처합니다. 하지만 이미 워싱턴이 눈여겨보고 있던, 이미 워싱턴이 눈여겨보고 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이는 혁명에 동참해 여러 공을 세우고 있었던 해밀턴이었습니다. 워싱턴은 장렬히 정, 전사하고 싶다는 해밀턴에게 죽는 건 쉽고 사는 게 어렵다는 조언을 해주고 해밀턴을 오른팔로 임명, 임명하게 됩니다.
Rise up. I will fight for this land, but there's only one man who can give us a.
천칠백팔십 년 전쟁 중 미국군은 겨울에 어느 무도회에 참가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스카일러 자매들은 눈부시게 빛납니다. 무도회에서 해밀턴을 보게 된 자매들의 둘째 일라이자 스카일러는 해밀턴에게 속수무책으로 반해버리고 언니 안젤리카의 도움을 받아 해밀턴을 소개받은 후 몇 주간의 편지와 왕래 끝에 결국 그들은 결혼하게 됩니다.
Eyes in the sky, the limit on the plan.
All right, all right.
일라이자와 해밀턴의 결혼식에서 자매들의 첫째 안젤리카는 이 결혼을 위해 축배를 듭니다. 그 순간 안젤리카는 모두가 처음 만났던 그 무도회를 회상하는데요. 무도회에서 안젤리카 또한 해밀턴에게 강한 끌림을 느꼈지만 해밀턴 같은 가난한 남자가 아닌 부자와 결혼해 가정을 부흥시켜야 하는 안젤리카의 장녀로서의 시대적인 의무와 이미 속수무책으로 해밀턴에게 반해버린 일라이자를 위해 안젤리카는 해밀턴을 잡는 대신 해밀턴을 일라이자에게 소개시켜줍니다. 안젤리, 안젤리카는 최소한 해밀턴을 계속 볼 수 있다는 사실에 만족하려 하지만 그러지 못합니다.
I may not live to see our glory.
해밀턴의 결혼을 축하하는 해밀턴의 친구들. 그 자리에 에런 버 또한 축하하러 나타나는데, 나타나는데요. 그 자리에서 해밀턴은 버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소문을 듣고 이에 대해 묻습니다. 그러자 버는 해밀턴에게만 어느 영국군의 장교의 아내와 사랑에 빠졌다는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금지된 사랑이기에 주저하는 버에게 해밀턴은 정말 그녀를 사랑한다면 잡으라고 말하지만 버는 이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Raise a glass to the four of us.
에런 버는 장교의 아내 시어도시아가 많은 사람 중 버를 선택한 이유, 부모님을 포함해서 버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모두 다 죽었는데 버만은 살아남은 이유가 있다면 버는 기꺼이 그 이유가 나타날 때를, 나타날 그때를 기다리겠다는 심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버는 동시에 전혀 기다리지 않고 매 순간 자신의 기회를 만들어가는 해밀턴이 계속 성공하는 데에 의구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버는 해밀턴의 때가 있다면 버를 위한 때도 있을 것이라며 그때를 기다리겠다고 말합니다.
We keep loving anyway. We laugh and we cry, we break and we make our mistakes.
미국 독립군의 상황은 점점 더 열악해지고 일라이자는 해밀턴이 살아남기만을 바랍니다. 열악한 상황을 완화시키기 위해 해밀턴의 친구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존 로렌스만이 해밀턴의 곁을 지킵니다. 해밀턴은 전장에서 싸우고 싶어하지만 워싱턴은 해밀턴에겐 계속 사무직을 맡긴 채 해밀턴이 아닌 찰스 리라는 남자를 장군으로 세웁니다. 그러나 찰스 리는 후퇴만을 반복하고 워싱턴은 리를, 지, 리를 질책하는데요. 상황이 불리해지자 찰스 리는 워싱턴을 모함하기 시작하고 이에 워싱턴 본인도 가만히 있는데 옆에 있던 해밀턴이 분노합니다. 워싱턴은 해밀턴에게 참으라고 명령하지만 결국 해밀턴의 친구 로렌스가 찰스 리에게 결투를 신청합니다.
Make it impossible to justify the cost of the fight. Outrun.
찰스 리와 존 로렌스는 격식을 차려 결투의 열 가지 규칙에 따라 결투를 벌입니다. 번은 최대한 결투를 평화롭게 중재하려 하지만 해밀턴과 로렌스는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결국 로렌스는 찰스 리와 결투를 해 찰스 리를 부상 입히는 데 성공합니다.
When there's reckoning to be reckoned.
상황을 알아차린 워싱턴은 결국 이, 이 결투에 책임이 있는 해밀턴을 따로 불러 꾸짖고 타이르려 하지만 해밀턴은 뜻을 굽힐 생각이 없습니다. 갈등은 깊어지고 워싱턴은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해밀턴을 자꾸 아들이라 부르지만 아버지 없이 자란 해밀턴은 결국 폭발하고 맙니다.
Don't speak
결국 워싱턴은 해밀턴을 집으로 보냅니다.
Meet me inside.
그러나 사실 해밀턴을 집으로 보내달라고 워싱턴에게 부탁, 부탁한 것은 일라이자였습니다. 일라이자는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리고 전쟁으로 신분 상승을 못하더라도 우리가 함께 살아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해밀턴에게 말해줍니다.
Month or so,
Eliza, you should have told me.
I wrote to the general a month.
해밀턴의 친구 라파예트 후작이 프랑스에서 미국군에 대한 지원을 받아온 데 성공하면서 전선이 역전됩니다. 중요한 전투를 앞둔 상황에 라파예트 후작은 전투의 지휘관으로 워싱턴이 집으로 보낸 해밀턴이 가장 걸맞은 사람이라며 워싱턴을 설득하고 워싱턴이 이를 받아들여 해밀턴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He's constantly confusing, confounding the British henchmen. Everyone give it up for America's favorite fighting Frenchman!
I'm taking this horse by the reins, making red coats weather with bloodstains. And I'm never gonna stop.
I was younger than you are now.
워싱턴은 해밀턴에게 역사가 지켜보고 있다는 말과 함께 누가 죽고 누가 살고 누가 너의 이야기를 들려줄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말을 해줍니다.
Firsthand.
결국 해밀턴과 라파예트, 로렌스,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군의 스파이 역할을 한 허큘리스 멀리건의 활약으로 요크타운 전투를 끝으로 미국은 영국군을 몰아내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Immigrants, we get the job done.
So what happens if we win?
I go back to France, I bring freedom to my people.
They say
영국 왕은 미국의 독립을 인정하지만 그 지도자들이 미국을 제대로 이끌지 못하리라 말합니다.
insane. You cheat with the French, now I'm fighting With France and with Spain.
기다림 끝에 시어도시아와 결국 결혼한 버는 아내의 이름을 딴 딸 시어도시아를 얻고 해밀턴과 일라이자 사이에서는 아들 필립이 태어납니다. 해밀턴과 버는 국가의 기초를 탄탄히 세우고 나서 아이들에게 이 나라를 물려주리라 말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만든 이 나라에서 자라서 언젠가 부모들을 놀라게 해줄 그 아이들을 생각합니다.
Every day to you. Domestic life was never quite my style when you smile.
전쟁의 승리와 아들을 얻은 기쁨을 누리던 해밀턴은 친구 로렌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해밀턴은 일에 열중함으로써 슬픔을 잊으려 합니다. 전쟁이 끝난 후 뉴욕으로 돌아간 해밀턴과 버는 둘 다 변호사로 일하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 해밀턴은 미국 헌법 제정회의에 초대받고 그곳에서 자신의 계획을 늘어놓습니다. 그리곤 해밀턴은 헌법의 정당성과 필요성을 말하는 익명의 글들, 즉 Federalist Paper를 투고할 계획을 세웁니다. 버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글을 쓰는 해밀턴을 보며 경악하는데요. 해밀턴은 이 Federalist Paper를 쓰는데 버에게 동참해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버는 자신은 더 상황을 지켜보겠다며 거절합니다. 곧 안젤리카까지 결혼해서 영국으로 떠나버리고 일라이자는 해밀턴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대통령이 된 조지 워싱턴이 해밀턴을 재무부 장관으로 임명, 임명하고 해밀턴은 절대 기회를 버리지 않겠다며 또다시 끊임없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 뒤로 해밀턴에게 두고 보라고 경고하는 말들과 함께 해밀턴의 일 막이 끝납니다.
Let's get this guy in front of a crowd.
재미있으셨나요? 일 막은 해밀턴의 부흥과 미국의 독립전쟁 승리를 다뤘다면 이어질 이 막은 해밀턴의 몰락과 해밀턴의 정치적 적들의 등장, 그리고 해밀턴의 죽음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 막으로 곧 찾아올 테니 기대해주세요.